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취득시효 완성된 토지 수용되면 시효완성 물거품되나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국가가 대규모 국책 사업을 하게 되면 개인 사유 토지를 수용 절차를 통하여 보상금을 지불하고 강제로 빼앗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토지 소유자는 소유권을 상실하는 대신 보상금을 취득하게 되죠. 이때 만약 그 수용된 토지에 대하여 소유자가 제3자에게 매도하고 매매대금을 완불받았다면 그 매수인인 제3자는 매매 목적물이 수용되어 소유권은 취득할 수 없지만 대신 수용 주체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지급할 수용에 따른 보상금을 직접 매수인 본인에게 지급하라 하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대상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즉 토지 대신 보상금을 나에게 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물론 토지 소유자가 재력이 풍부하여 매수인에게 손해를 배상할 능력이 충분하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 토지가 유일한 재산이라고 가정할 경우에는 그 보상금을 통째로 갖고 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상 청구권에 대하여 몇 가지 설명드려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대상 청구권이 인정되려면 아직 보상금이 토지 소유자에게 지급되지 않고 있어서 보상금 지급 주체인 대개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게 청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미 토지 소유자에게 지급되었다면 토지 소유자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이나 계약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하고 대상 청구권은 문제될 여지가 없습니다. 둘째, 이 대상 청구권이 인정되었다고 하여 그 보상금이 자동적으로 대상 청구권자인 매수인 등에게 지급되는 것이 아니고 대상 청구권자가 그에 따른 청구를 하여야만 권리가 발생합니다. 때로는 포기할 수도 있으니까요. 셋째, 대상 청구권이 인정되면 그 보상금이 실제 매매대금보다 많던 적던 그 보상금 전액을 대상 청구권자에게 지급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토지를 갖고 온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자라는 금액을 청구하는 것은 대상 청구권의 문제가 아니고 손해배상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매매가 아니고 제3자가 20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점유하여 취득시효가 완성된 경우 그 점유자도 토지 소유자가 수령할 수용보상금을 직접 자기에게 지급하라 하고 청구할 수 있는지, 즉 대상청구권이 있는지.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취득시효 완성된 점유자에게도 대상청구권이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추가적인 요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제가 누차 설명드렸듯이 20년간 점유하였다고 하여 소유권을 자동적으로 취득하는 것이 아니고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를 해야만 소유권을 취득하고 그 등기를 하기 이전에 다른 제3자가 먼저 이전 등기를 해가면 그 제3자만이 소유권을 취득하고 취득시효 완성자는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수용의 경우는 어찌 되는가? 수용 시기를 기준하여 그 이전에 취득시효가 완성되기만 하면 되는가? 그게 아니고 취득시효가 완성이 돼서 승소 판결까지 받아 놓아야 하는가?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취득시효 기간 만료를 원인으로 대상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하여는 수용되기 이전에 등기 명의자에 대하여 점유로 인한 취득시효 기간 20년이 만료되었음을 이유로 그 권리를 주장하였거나 그 취득기간 만료를 원인으로 한 등기 청구권을 행사했어야 한다고 판결을 했습니다. 즉 취득시효가 완성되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렇다고 취득시효 완성을 주장하여 승소 판결까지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소송을 제기하였거나 소송을 제기하지는 않았더라도 그러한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보하여 권리를 행사하였어야 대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취득시효가 완성되었지만 수용되기 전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이 취득시효가 완성이 되고 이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하였다면 당연히 등기 명의자인 점유 취득시효 완성자가 수용의 직접 당사자로서 보상금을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대상 청구권이 문제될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 취득시효 완성자가 아직 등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수용된 경우가 문제입니다. 이 경우에는 취득시효 완성자는 수용되기 이전에 토지 소유자에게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권리를 행사하였을 경우에 한하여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즉 토지 소유자가 아직 보상금을 수령하지 않았다면 수용 주체인 국가나 지자체에 대하여 보상금을 취득시효 완성자에게 직접 지급하라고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고, 다음으로 토지 소유자가 이미 보상금을 수령하였을 경우에는 수용 이전에 권리를 행사한 경우에 한하여 수용으로 인하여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는 대신 보상금 상당의 금액을 부당이득 반환이나 손해배상 명목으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수용되기 이전에 취득시효 완성에 따른 권리 행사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아무런 권리도 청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취득시효 완성 후 토지 소유자가 제3자에게 매매하여 이전 등기를 하였을 경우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시효 완성자가 토지 소유자에게 나에게 이전 등기를 하지 못하는 대신 매수인으로부터 수령한 매매대금을 지급하라고 청구할 수 없는 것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상 청구권도 소멸시효에 걸리기 때문에 수용 주체가 국가나 지자체인 경우에는 5년, 수용 주체가 민간 업체라면 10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가 완성이 돼서 권리가 소멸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